반갑습니다. 요트 부자예요. 오늘은 듀포의 세일링 모노헐이죠. 듀포 530 모델은 플래그십 라인 56과 61 그 모델을 제외하고는 일반 모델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 사실 이 배가 저한테는 좀 추억인 게 제가 최초로 탔던 요트가 듀포 512라는 같은 급이었어요.
Eyes glow like two fires, movement so graceful.
그 이전에 제가 요트를 탔던 경험까지 좀 섞어서 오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ildcat in the jungle with dangerous claws. Movement she anticipates, a sight is set on her prey.
최근에 듀포 520에서 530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겉 사이즈는 그렇게 많이 늘지 않았는데 실제로 내부 공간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스펙을 보시면 길이는 53피트급, 정확하게 overall length가 16.35m, 그리고 빔은 4.99m입니다. 그리고 기본 엔진은 75마력인데 110마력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2021년 세일 매거진에서 주최하는 Hull of the Year에서 50피트급에서 수상된 최고의 요트로 뽑힌 그런 요트라는 점도 참고를 하시고요. 일단 레이아웃을 보시면 그 monohull에서는 카타마란과는 좀 달리 방과 그리고 살롱이 모두 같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레이아웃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안에 내부 구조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레이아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레이아웃 1을 한번 보시면 선미부에 이렇게 방 2개, 선수부에 이렇게 main master room이 이렇게 세팅된 기본적인 모델이고요. 그리고 중간에는 이렇게 살롱, 우현 쪽에는 이렇게 소파, 앞쪽에 galley가 세팅되는 이런 레이아웃이에요. master room을 보시면 좌현과 우현에 욕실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좌현 쪽에 세면대와 샤워 시설만 있어요. 그리고 우현 쪽에는 변기하고 세면대 이렇게 있는데 분리된 이 화장실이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편리해요. 누군가 화장실에 있을 때도 옆에서 샤워를 할 수 있고 guest room에도 화장실이 한 개씩 각각 딸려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레이아웃 보시면 뒤쪽에 각 방에 딸렸던 이 욕실을 하나를 없애고 2층 침대로 세팅을 했어요. 아이들이 쓰기에는 아이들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어른이 쓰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어요. 뒤쪽에 이 욕실은 그대로 두고 소파가 있던 이 자리에 2층 침대로 룸을 세팅한 이런 경우고, 앞쪽 master room을 반을 갈라서 방을 두 개로 나누었어요. 욕실도 이렇게 나눠서 변기와 세면대 이렇게 샤워까지 같이 좀 좁기는 할 거예요. 그리고 레이아웃 4번은 방이 총 6개인데요. 이런 경우는 보통 차터 회사에서 이런 레이아웃을 많이 선택을 한다. 이렇게 5가지의 레이아웃이 있습니다. 이제 버추얼 투어로 소개를 드릴게요. 처음에 딱 들어가면은 살롱이고, 지금 앞쪽에 보시는 게 스프레이 후드라고 합니다. 스프레이 후드. 항해를 할 때 이 바닷물이 막 날라오는 거를 이게 스프레이 후드가 막아줘요. 비닐창을 통해서 앞쪽은 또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천정에는 비미니입니다. 비미니. 여름에 햇빛을 이렇게 막아주는 천이에요. 세일링 요트를 선택하실 때는 스프레이 후드와 이 비미니는 필수적으로 선택을 하시는 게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일링을 할 때 배가 한쪽으로 기울죠. 배가 만약에 좌현 쪽으로 기울었을 때는 이 우현 쪽에서 스티어링을 조작하고요. 우현 쪽으로 기울었을 때는 이 좌현 쪽에 와서 조작을 하는 그런 경우 때문에 최신 요트들은 멀티로 이렇게 helm station이 세팅이 됩니다. 물론 한쪽을 이렇게 돌리면 다른 쪽에서도 같이 돌아갑니다. 연동이 돼 있어요. 중간에 sunbed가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Sunbed가. 그리고 살롱의 이 테이블은 필요할 때 양측을 이렇게 접어 올려서 테이블을 확장을 시킬 수 있다는 그런 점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실내 살롱을 보시면 이 산호색의 직물 시트들이 깔끔하고 고급스럽고요. 바닥에 카페트가 깔려 있는데 이것은 옵션입니다. 옵션. 그리고 지금 인테리어 컬러를 보시면 밝은 오크색인데 기본형은 약간 불그스름한 그런 인테리어인데 이 라이트 오크 옵션을 꼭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통로 쪽에 세팅된 소파는 밑에 슬라이딩으로 안쪽으로 들락날락 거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테이블도 좀 많이 바뀐 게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삼각형으로 네 조각으로 이렇게 잘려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을 텐데 다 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펴면은 이 테이블이 또 커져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런 실린더식으로 되어 있는 테이블을 바닥으로 내려서 옵션 사항인 위에 쿠션을 얹으면 이 전체를 침대처럼 쓰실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그래서 바깥에서 살롱으로 액세스해서 들어와서 후면에 보시면 좌현, 우현 이렇게 동일한 크기의 캐빈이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저번에 412 모델 같은 경우보다 지금 530 모델에서 이 후면부의 방을 보시면 굉장히 큽니다. 거의 마스터 룸 사이즈처럼 느껴져요. galley는 이쪽 보시면 냉동고, 냉장고 이런 건 옵션입니다. 옵션. 반대쪽에는 galley, 수전 싱크와 각종 수납 공간 그리고 가스 쿡탑들이 이쪽에 설치가 되고요. 이 galley 레이아웃이 이 앞쪽에 세팅되는 이 구조가 실내 공간을 굉장히 크게 쓸 수 있고 보기에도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마스터 룸을 보시면 트윈 사이즈의 넓은 침대가 중간에 들어가고 우측이나 좌측이나 이렇게 사람이 액세스하기 쉽게 계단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이 짜진 것과 침대가 벽 쪽에 다 붙은 거는 이렇게 오르고 내리는, 차로 치면 하차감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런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창이 나 있는데 이 안쪽에 보시면 슬라이딩식으로 블라인드를 닫았다 열었다 하실 수 있고, 이쪽 문을 열면 이쪽이 세면대와 변기가 세팅된 욕실, 이쪽은 세면대 그리고 샤워만 할 수 있는 그런 욕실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듀포의 특징인데 이 살롱에서 보시면 이 창들이 천장부터 시작해서 사이드 열지는 못하지만 외부가 보이는 이런 창들이 많아서 자연 그 라이팅이 있는 날에는 실내 등을 켜지 않아도 굉장히 밝아요, 실내가. 그리고 이 살롱을 돌아가면서 이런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많은 점도 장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열리는 창들에 보시면 아마 리마 제품을 듀포가 많이 쓰는데, 리마 제품이 모기장하고 블라인드가 양쪽에 이렇게 나오게 돼 있는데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만약에 당겨서 여기 탁 붙으면 모기장이 되고, 반대쪽을 당겨서 일로 탁 붙이면 sunshade가 되는, 이 제품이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편리하고 내구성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아까 그 레이아웃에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앞쪽에 이 해치 옵션을 선택을 안 하면 이쪽이 창고인데, 필요에 따라서 이쪽에 크루들을 위한 또 룸을 세팅하고자 하면은 안에 욕실과 작은 침대가 세팅된 그런 방으로 세팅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리고 최신 요트들은 시트들이 밖으로 노출되는 게 아니라 미리 다니는 이런 라인들을 안쪽에 다 지정을 해놔서 일부분 말고는 다 가려집니다, 요즘은.
이쪽에 sunbed를 세팅을 했네요. 사실 이런 공간이 약간 죽은 공간들이에요. 앉기도 좀 애매하고 한데 이런 공간마저도 활용할 수 있게 sunbed를 이렇게 깔아놨네요. 그리고 세일링 요트를 선택하실 때 좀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 sail인데, main sail을 선택하실 때 sail에 중간에 살대가 들어간 그 full bottom sail과 이 mast 안으로 sail이 말려 돌아가는 그 furling sail, 이 두 가지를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full bottom mainsail이 성능 면에서는 앞서지만 실제로 이거를 full bottom mainsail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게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furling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늘 사용하시는데 편리하기 때문에 약간의 성능을 포기하더라도 그렇게 많이들 하시고, 그리고 뒤쪽에 스윙 플랫폼을 내린 상태에서 sunbed가 세팅되어 있던 부분, 이 뚜껑을 열면은 또 이 안에 플란차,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가스 쿡탑과 이런 싱크들을 옵션으로 넣으실 수 있는데 편리한 그런 기능 같아요. 그리고 이쪽 앞에 이 코처럼 이렇게 딱 튀어나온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코 앞에서 여기에 엮어서 마스터로 code zero sail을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세일링을 하기에 옵션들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은 듀포의 일반 range 중에서 가장 큰 모델인 530 모델을 리뷰를 드렸고요. 다음에 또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yes glow like two fires, movement so graceful. Wildcat in the jungle with dangerous claws. Movement she anticipates, a sight is set on her prey. Like stars in the darkest night, crystal eyes fascinate. If you wanna stay alive, if you don't wanna be her prey, don't stand in her way. Run, run, run away.